오늘은 달콤하고 고소한 가을 디저트 배구이를 소개해 드릴게요. 이웃집 조인에서 배를 한 바구니 가득 따왔는데요. 이 배로 요리에 사용할 배청도 만들어서 서늘한 곳에 보관을 해 두었고요. 겨울철 보약, 배, 도라지, 꿀청도 만들었는데 아직도 배가 조금 남았어요. 그래서 남은 배를 구워서 특별한 디저트를 만들었는데요. 단단한 미국 배 3개와 고소한 견과류, 피스타치오, 호두, 아몬드를 각각 한 줌씩 준비해 주었어요. 견과류는 아주 곱게 다져줄 텐데요. 견과류를 다져서 배 위에 올려 구우면 고소하면서도 바삭한 식감이 더해지고 달콤한 배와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디저트 같은 풍미를 만들어 준답니다. 배에 발라줄 시럽 소스 두 가지 버전으로 만들어 볼 텐데요. 녹인 버터에 꿀, 시나몬 가루, 소금을 넣어 고소하고 달콤한 소스를 만들어주고 아보카도 오일에 메이플 시럽, 시나몬 가루, 소금을 넣어 향긋하고 깔끔한 풍미의 소스를 만들어 주었어요. 배는 반으로 갈라준 다음 씨 부분을 숟가락으로 파내어서 오븐에 굽기 좋게 손질해 주세요. 오븐팬에 시트지를 깔고 배를 올려준 뒤 준비한 두 가지 시럽을 각각 발라주세요. 그 위에 잘게 다진 견과류, 피스타치오, 호두, 아몬드를 섞어서 듬뿍 채워주세요. 그런 다음 쿠킹 호일을 덮어서 375도로 예열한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에서 20분간 구워준 뒤 호일을 벗겨내고 다시 15분 정도 구워주면 완성이 된답니다. 구워낸 배는 아삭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이 살아있는데요. 버터와 꿀 버전은 고소하면서도 따뜻한 단맛이 배어나와 든든한 디저트 같은 느낌이고, 아보카도 오일과 메이플 시럽 버전은 향긋하고 깔끔한 단맛으로 좀 더 산뜻하게 즐길 수가 있어요. 이렇게 구운 배를 남편에게 주었더니 먹어보더니 그냥 배 맛인데 하더니 다 먹고 나서는 먹고 나니 훨씬 더 맛있는데 라며 감탄했답니다. 달콤한 배와 고소한 견과류 그리고 두 가지 시럽의 매력이 어우러진 배구이, 여러분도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